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노베어예요. 오늘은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나는 산리오 찰떡 말랑이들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9종류의 산리오 캐릭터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주노베어랑 러브토끼와 함께 구경해 볼까요?
너는 내가 만져줄게, 구데타마야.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골라 찰떡 말랑이를 만들어 보세요. 삑삑이를 이용해 소리나게 만들 수도 있고, 삑삑이 없이 그냥 찰떡 말랑이로 만들어도 정말 재밌답니다. 그럼 오늘의 만들기 바로 출발해 볼까요?